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. 예, 오늘은 며칠 전에 그 재가 요양보호사 협동조합, 어, 이거는 어떤 개념이냐면 그 근로자면서 사장을 같이 하는 거죠. 사장을 공동으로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근로자가 사장으로 참여하는 거죠. 그래서 어, 요양보호사를 하면서 경영 지분도 가지고 참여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그 사무실 비만 제외하고 전부 인건비로 받게 되는 겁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시급 일만 이천 원이 어, 일만 팔천 원 정도까지 갈 수 있지 않느냐. 그러니까 센터나, 센터장한테 줄 돈을 센터장 역할을 공동으로 하면서 내가 받는 거죠. 쉽게 예를 들면 서울시의 택시 노동조합이, 택시 협동조합이 있었거든요. 택시 하나를 셋이서 사는 겁니다. 운전, 운전기사 세 사람이 택시 하나를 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택, 택시 하나를 가지고 세 사람이 예, 택시 기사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회사, 회사에 낼 돈, 그 돈 다 자기 돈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삼분의 일 사장 플러스 기사, 이걸 같이 하는 거죠. 이제 재가 협동조합이 쉬운 거는 그 운, 그, 그걸 만드는 그 사무실 하나만 필요하니까 사무실 경비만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한 열 명의 요양보호사가, 열 명의 요양보호사가 요양보호사 일을 하면서 협동조합을 만들고, 그 열 명의 요양보호사 중에서 어, 이사가 한 다섯 명, 그, 그 이사 중에서 협동조합장, 이렇게 거기 선출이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 아주 쉽게 운영할 수가 있어요. 이거를 그렇게 운영하면서 어, 또 그냥 협, 요양보호사로만 할 사람도 그 안에 있게 되는 거고요. 또, 어, 그, 음, 또 이사로 참여할 사람들, 협동조합에 참여할 사람도 있게 되는 거고요. 그 이게 일종의 회사면서 또 요양보호사 일만 하는 사람들의 그 수익은 이제 그 회사 수익이 되면서 그게 지분으로 또 나눠 받게 되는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협동조합을 만들면 전국에 있는 요양보호사들이 모여서 우선 시작하고, 그리고 각 지역에 지부를 설립해서 그 지부에서도 할 수 있고, 아주 이게 좋은 개념인데 일단 신뢰가 바탕이 돼야겠죠. 신뢰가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음, 한 열 명이 참여해서 한 사람씩만 데리고 와도 어, 그 아주 쉽게 창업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벌써 열 명만 있어도 그게 예, 수익 구조가 음, 마이너스가 되지는 않으니까요. 근데 열다섯 명이 된다. 그러면 복지사 하나가 또 지원이 돼요. 예, 공단에서 복지부에서 복지부에서 그 복지사 한 사람이 지원이 되니까 음, 그 지원을 받고 월급도 그쪽에서 나오니까 이건 참 쉽게 할 수 있는 음, 협동조합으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스템이다, 이렇게 보는데, 아, 여기 보면 이제 가족요양보호사로 가족요양하시는 분, 그러니까 대상자가 자기 가족이잖아요. 그러니까 모시고 협동조합을 하면 바로 한 사람의 대상자가 있는 거고 요양보호사가 있는 거잖아요. 이건 열다섯 명만 되면 바로 복지사가 투입이 되니까 쉽게 창업이 되고, 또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각 지부를 형성해서 각 지역에서 이런 형태의 운영을 하게 된다면 이거는 뭐 노조도 필요 없죠. 왜냐면 자기가 사장이고 자기가 근로자인데 분쟁이 일어날 일이 없고, 이건 또 민주적인 개념이에요. 그래서 어, 투-, 출자를 많이 해도 출자를 많이 해도 이익이 발생하면 출자 지분에 따라, 따라서 지-, 그 이익금을 지불하지만 그 일 인 일 표예요. 그래서 출자를 많이 한다고 해서 주주총회처럼 그 주주를 다 가지고 들어가서 투표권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일 인 일 표예요. 많이 투자했어도 일 인 일 표 행사하고, 그리고, 어, 그 지분만큼 이익금은 또 받게 되니까 투자자도 이제 모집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사무실도 뭐 이렇게, 어, 그, 그 평수가 아주 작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 따른 지출도 그렇게 많지 않게 되고요. 또 공동, 어, 같이 하는, 음? 샵인샵에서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가족요양보호사들이 열다섯 명만 참여하면 바로 이거는 창업이 된다, 이렇게 보는 거고요. 재가요양보호사가 참여할 경우 그분은 세 분까지 할 수 있잖아요. 세 분, 세 시간씩 아홉 시간 근무하시는 분은 대상자를 세 명이나 데리고 오잖아요. 요양보호사는 한 사람이고, 그리고 이제 내가 요양보호사로 일을 하고 있지만 또, 어, 또 사장이잖아요. 그러니까 발굴하는데도 상당히 그 심혈을 기울여서 발굴을 하고요. 그리고 발굴하는 데에 따른 인센티브도, 어, 줄 수 있고, 이런 개념의 협동조합은 참, 아, 이게 이론적으로는 좋은데 전국으로 해도 되고요. 재가는 그 지역에서만 꼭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. 사무실 여기다 놓고 전국적으로 해도 되고요. 물론 이제 요양 저기 복지사가 아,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 데는 예, 멀고 그렇긴 하지만 우선은 그렇게 해서 각 멀리 있는 지역은 그 지역에서 또 지부를 형성해 가지고 노동조합, 협동조합은 하나 창설해 놓고 지부해서 그 지부가 단독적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이게 그 협동조합을 만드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다섯 명만 있으면 협동조합을 만들어요. 다섯 명만 있으면. 그렇지만 내가 왜 열다섯 명까지를 보냐 하면 열다섯 명이 참여를 해야 복지사를 음, 지원받으니까 저도 일이 바쁜데 내가 이 일을 전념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다섯 분이 참여를 하면 당장 참여해도 복지사 하나가 참여가 되니까 내가 전념으로 시간을 낼 수는 없, 없으니까요. 그래서 어, 여보사로 근무하실 분도 들어오고 투자하실 분도 들어오고 또 그냥 어, 협동조합에 뭐 어, 간부를 하고 싶다 그래서 협동조합으로만 들어와서 출자하시는 분도 되고 뭐 아주 이건 상당히 조, 좋은 어, 사회적 기업이죠. 음, 민주적 사회적 기업. 예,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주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요양보호사티비 이길원입니다.